아휴, 심심하구만. 아이고.
옳거니.
바로 그거다.
즉시
시작하겠습니다. 경들은 이보시오. 아니, 아이고. 아휴, 역사 있구만. 응? 예, 전혀 없으니 이제 내가 예. 어머니, 어서 마세요.
왜?
어서 마세요.
뭐라고? 내가 왜?
아, 아니고요.
안 돼.
아,
옳거니.
바로 이다.
아니야.
아,
내가 뭐 졌어요.
아, 말하고요.
내가 뭐 한 거다.
아이,
지금 이 무슨 이렇게 되냐? 죽은 귀신도 귀신으로 만났다.
어머니, 나
오늘 심영이 단죄하러 왔다.
응, 좋지. 들어갑시다.
아, 어머니, 또 죽겠어.
여기 있었구만 심영.
네.
여기가 심영이. 심영.
뭐야?
이 새끼야, 왜 에서 끼고
말을 상가해!
아,
너 때문이야! 두하나, 애비다. 두하나, 일어서라.
상대는 공산당이다. 애비를 죽인 공산당이야. 일어서라, 일어서, 어서 일어서.
낙습니다.
살려주세요.
누구인?
이제 손 뭐라
용서해 주십시오. 애국을 하느라고 그렇게 됐습니다.
이 새끼야. 경들은
심영 형님.
아니 전화 아니고요. 어서 누구냐?
내가 누구다?
해주요.
오, 그러고 보니 심영 녀석 아니야.
빵빵이가
아주
이봐, 심영이
누구냐?
아니야.
안 하겠어. 다시는 안 하겠어.
가자.
안 돼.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